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좋은 아침입니다. 예수가족교회 한혜숙 사모입니다. 오늘의 큐티 말씀은 에베소서 3장 8절로 9절 12절입니다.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에게 이 은혜를 주신 것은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이방인에게 전하게 하시고 영원부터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속에 감추어졌던 비밀의 경륜이 어떠한 것을 드러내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그 안에서 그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담대함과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감을 얻느니라. 오늘의 큐티 제목은 담대함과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감을 얻느니라 입니다. 큰 일을 치루어내야 할 때마다 작아지는 제 모습을 종종 보게 됩니다. 바울도 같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자라고 자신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그런 자신의 존재의 이유를 철저히 하나님께 두고 있습니다. 이방인에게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전해야 하는 자요, 하나님의 비밀의 경륜을 드러내야 할 자라고 자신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런 그의 믿음은 자신을 하나님 안에서 더욱 담대하고 당당한 모습으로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믿음의 속성은 담대함입니다. 하나님이 없는 내 모습과 하나님이 함께하는 내 모습의 차이는 실로 어마어마한 것입니다. 자신감이 없어질 때마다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반드시 의지해야 할 이유입니다. 히브리서 10장 35절에는 그러므로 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것이 큰 상을 얻게 하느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고, 히브리서 10장 38절로 39절에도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뒤로 물러가려는 나의 모습을 주님은 결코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뜻임이 확신된다면 두려움 없이 담대하게 앞으로 전진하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바울처럼 2021년에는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 더욱 담대한 믿음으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영혼을 구원해야 하는 큰 사명을 가진 자의 직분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뒤로 물러가는 믿음을 하나님은 기뻐하시지 않는다는 것을 깊이 새기고 당당하고 담대하게 앞으로만 나아가게 하옵소서. 그리하여서 그리스도의 풍성함과 하나님의 비밀을 드러내는 주의 사명을 잘 감당하는 2021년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